안녕하세요. 저는 신촌의학대 전문관에서 편입학을 준비하여 이천이십삼 학년도 고려대학교 생명과학부에 편입학한 최하연입니다. 아, 일단 저는 대입에 아쉬움을 가지고 있었었는데 주변 지인분께서 편입학을 통해 원하는 대학교에 들어가시는 것을 보고 저도 도전하고 싶어서 편입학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아, 저는 신촌의학대 전문관에서 생물은 이동현 교수님, 화학은 김호경 교수님 수업을 일월부터 현장 강의로 파이널까지 수강하였습니다. 아, 저는 재학 중에 편입을 준비하였기 때문에 학교 공부와 편입 공부 외에 영어 공부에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효율적으로 어, 빠르게 점수를 올릴 수 있는 학원을 선택하였는데요. 그래서 학원에서 문제 푸는 스킬이나 다양한 문제 유형들을 익힌 후 어, 개인적으로 많은 문제를 풀며 연습하였습니다. 저는 김영편입에 계시는 김영일 교수님의 자소서 첨삭 수업을 수강하여 자소서를 준비하였습니다. 일단 한, 상반기에는 이론을 좀 정리하고 하반기에는 문제풀이를 주로 하게 되는데, 생물의 경우에는 이론 과정이 끝나고 문제풀이를 할 때 앞에 이론을 까먹는 것에 대해 불안감이 생길 수 있는데요. 교수님께서 문제풀이를 하면서 충분히 복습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때문에 수업에 잘 따라가며 복습을 철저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학의 경우는 이론을 안다고 해서 문제가 풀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문제 푸는 연습을 정말 많이 하셔야 되는데, 이론 과정부터 교수님께서 많은 문제를 제공해 주시기 때문에 마지막 문제풀이 과정까지 교수님이 주시는 문제를 여러 번 풀면서 연습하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저는 멘탈 관리라고 생각합니다. 연고대 편입의 경우에는 이제 시험이 빠른 시기에 있어서 대부분의 학생들이 연고대 시험이 첫 시험이기도 하고 첫 시험에 대한 부담감이 많이 크게 다가올 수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일 년 동안 준비하셨던 거를 믿고 자신 있게 가시면 충분히 잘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아, 일단 저는 재학 중에 편입을 준비하였기 때문에 학교 공부와 편입 공부를 병행하는 것에서 체력적으로도 심리적으로도 많이 힘들었습니다. 어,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 때는 어, 정말 하루 날 잡고 쉬기도 했었고, 근데 이제 쉴 때 중요한 것은 너무 늘어지면 안 되고 또 그 쉬는 기간이 너무 오래돼서도 안 되기 때문에 계획을 잘 잡고 이날은 딱 쉬어야겠다 계획을 하고 쉰 이후에는 다시 원래 공부하던 대로 돌아와서 열심히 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심리적으로 힘들었을 때는 오히려 학습 계획표를 더 빽빽하게 짜서 어, 잡생각들을 줄이려고 더 노력했던 것 같은데요. 어, 지금 공부를 하시다 보면 불안감이 가장 크실 텐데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더 빡빡하게 일정을 짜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생물은 이동윤 교수님, 화학은 김용현 교수님 수업을 일월부터 현강으로 풀커리를 수강하였습니다. 먼저 생물은 많은 양의 이론에 대한 정리와 암기가 핵심인데 이동윤 교수님께서는 방대한 양의 이론을 이해하기 쉽게 또 가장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도록 설명해 주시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화학은 이론 정리도 물론 중요하지만 다양한 문제풀이를 통해 이론을 문제에 적용해보는 연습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김홍현 교수님 수업은 기초과정부터 파이널 과정까지 정말 다양하고 많은 문제를 제공해 주시고 모의고사도 가장 빨리 또 많이 진행해 주셔서 충분한 실전 연습을 통해 시험장에서도 안정적으로 실력을 발휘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가장 추천하는 것은 모의고사입니다. 제가 공부하였던 신촌의학교 전문반에서는 김용현 교수님과 이동윤 교수님께서 월별로 Must Have라는 모의고사를 진행하셨었는데요. 이 모의고사를 통해 저의 부족한 점과 현재 제가 맞는, 맞게 공부하고 있는지 시험을 통해서 진단함으로써 어, 효율적으로 공부 계획을 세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연고대 편입은 정말 노력한 만큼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정직한 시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긴 기간 동안 공부를 하시면서 분명 힘든 순간도 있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찾아오실 텐데 어, 그럴 때마다 끝까지 처음 편입을 준비할 때 마음 잊지, 잊지 않으시고 열심히 하시다 보면 분명 좋은 결과 있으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편입은 김영, 김영 편입 화이팅!